네, 다음으로 다나허 코리아의 김정환 상무님이십니다.
움직이지 않고 계열사 위주로 한국 시장을 커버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 이 년 전부터 이제 한국 시장이 어, 그룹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오게 되다 보니까 그룹사에서 이제 다나허 코리아를 이 년 전에 설립하게 됐고요. 저희는 뭐 사회공헌 활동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그 한국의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데도 사실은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회장님 와, 와 계시, 와 계시지만 이게 뭐 단순히 어떤 그런 뭐 유통망에 의한 그런 협업 정도의 수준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덴티스의 그 역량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좀 존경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시작은 어 유통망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겠지만 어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다나허하고 덴티스하고의 어 향후 많은 그 콜라보레이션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어 가능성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다나허에서도 이번 기회는 그룹사 차원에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어, 음, 여러 가지로 저희가 contribution 할 수 있는 부분도 계속적으로 contribution을 해서 관계를 확장을 해 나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어, 회장, 회장님 정말 그 방금 전 말씀을 들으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좀 더 많은 일들이 그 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우선 우리가 바쁘신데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네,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우리 이번에 업무 협약의 제일 큰 뭐 의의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희들 덴티스 입장에서는 글로벌 기업인 다나허 그룹의 또 라이카, 라이카 그 현미경하고 하고의 그런 협력으로 우리 국내 그 유통을 할, 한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우리 덴티스보다는 라이카가 훨씬 더 글로벌 브랜드이기 때문에 우리 브랜드의 그런 value도 value 높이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실제 업무적으로 보면 우리 dental 쪽 그 부분에서는 저희들이 뭐 유디체어가 이제 출시되는 거는 다 아시는, 아시고, 그러니까 개원 시장에서의 그런 우리 라이카의 현미경과의 그런, 응?
판매, 그리고 또 우리 임플란트와의 결합한 체어와 임플란트와 우리 현미경까지 결합한 이런 판매로 뭐 라이카의 판매도 높일 수 있고 우리 회사 매출도 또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요. 또 메디컬 쪽 부분에서도 우리 루비스는 독보적인 우리 판매 일 등인 그런 무-, 등, 어, 무영등 시장에서 우리가 판, 독보적 판매 일 등인데, 저희들이 예, 그동안 노력해 오고 있었던 게 수술방에 수술실에 토탈 솔루션을 갖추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등만 이제 등만 있었는데 아마 올 연말 정도 되면 저희들 글로벌 수준의 그런 그 surgical table, 그냥 미국 말로는 미국 사람들은 오, operating table이라 그러고, 다른 자료들 보니까 거기는 surgical table이라, surgical table이라 그러고 이제 그러는데, 이 그 수술에 하는 테이블이 아마 내년 일월 달부터는 판매가 되고 정식, 어, 론칭은 아마 내년 키메스 때 할 것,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등과 테이블과 뭐 저희들 다른 그 펜, 뭐 수, 수술실을 구성하는 것들도 지금, 어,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거기에 우리 라이카 현미경도 이제 수술실 솔루션에 포함이 되니까 우리 회사가 수술실에 토탈 솔루션을 만드는 데에도 굉장히 큰 의의가 있고, 이걸 통해서 또 라이카를 좀 라이카 또 판매도 더, 더 많이 되고 우리 회사도 성장하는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음, 그 라이카와의 그런 업무 협약을 음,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하여튼 상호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우리 덴티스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어, 날, 직장인 좀 가져가야 돼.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혹시 기자분들 궁금하신 부분 있으신가요?
아니, 사진을 좀 이런,
네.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예,
일어나서
네.
이런, 예.
아, 네. 그러면 네, 네, 네.
예, 이렇게 한번 찍어주세요.
하나만.
아니.
웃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네, 찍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네. 하나.
화이팅 좀 한번 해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잠시만 계세요. 앞에 찍으셨으면 좀 나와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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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업무 그 뭐 엠오유 같은 경우는 또 일반 개원가까지도 좀 어떻게 보면 뭐 타깃팅 하시겠는데 또 협의형이 또 상당히 또 고가라서 이렇게 나름대로.
라고 얘기하는 거는 치과 쪽 시장이 아니, 아니라 그 메디칼 시장, 메디칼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메디칼 시장이 치과 쪽보다 훨씬 더 이제 크고, 치과 쪽에는 뭐 수술실 토탈 솔루션을 하기에는 음? 좀 한계가 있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우리 회사가 그 하나의 축이 이제 임플란트 중심으로 치과 토탈 솔루션이 하나, 하나, 하나의 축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의 축은 우리 그 수술 이제 루비스가 이제 있으니까 이 수술실 토탈 솔루션을 만들고 만들어가고 있는 이제 과정이었고, 그 하나하나 이제 완성시켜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회사가 창립 이십 주년이 될 때 우리 회사의 그런 세 가지 큰 축에 대해서 얘기를 이렇게 한 번, 한 번은 그때 그 말씀드렸지 싶은데, 그거는 이제 수술실, 수술실 토탈 솔루션은 메디컬, 네, 메디컬 쪽.
그러니까 저 현미경을 좀 넓히시는.
예. 그쪽은 뭐 현미경이 뭐, 이, 뭐 이, 비싼 거 얼마짜리도 있죠. 우리가 이번에 일억이 넘, 넘던데, 그 메디컬 쪽. 그런, 그런 쪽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직까지는 대외적으로는 많이 안 알려져 있는데 저희들 회사 내부적으로는 움직임이 그런 움직임으로 가고 있어요.
저희가 부서로 좀 설명드리면요. 치과 측에서 수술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의료 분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정확한 정밀한 진료 이런 측면에서 저희가 시야를 확보하는 그런 측면에서 루비스가 어, 그 진료하시는데 도움을 드리는 거고, 또 이제 정밀한 진단을 위해서는 전자현미경을 도입하게 된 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료 분쟁 이런 것도 최소화, 또 임상에 대한 장기적인 결과의 안전성, 네. 네, 그런 부분들. 또 특히 이제 저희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전공별로는 저희가 보존, 그러니까 뭐 그 신경치료 이런 부분에서는 전자현미경이 아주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측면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도입하게 됐습니다.
지금 라이카
전자현미경이 마켓 쉐어가 어느 정도 되죠? 글로벌로는 이십 퍼센트 정도. 네, 네, 이십삼 퍼센트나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국내에서는 아직 자이스가 오스템에서 판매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경쟁, 거기 마켓 쉐어가 높습니다. 그래서 국내 dental만 보면은 라이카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대는 최근에 자이스가 가격을 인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이스 가격대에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저희가 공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프로모션 가격.
퀄리티는 훨씬 더, 퀄리티는 훨씬 더 좋은데.
네네, 이제 장단점이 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이제 주관적인 부분이어서 <laughs> 제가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는 좀 설명을 네, 안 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 라이카 아무래도 그 메디컬 쪽보다는 저희가 라이프 사이언스 쪽에 강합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그 노벨상 타신 분의 연구도 사실은 이제 라이카에서 어, 기반이 돼 있는 기술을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하시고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마켓 쉐어를 이야기할 때 다나허 입장에서는 라이프 사이언스에 포커스 되어 있다가 이제 메디컬 쪽으로 포커스를 맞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 라이카 코리아의 매출에 있어서도 이제 라이프 사이언스가 훨씬 큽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자이스가 어, 좀 어, 굉장히 성공하고 있는 이 시장으로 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퀄리티 면에서 물론 자이스도 너무 좋은 제품이죠. 근데 라이카도 뭐 잘 아시잖아요. 우리 라이카 카메라하고 이전에 같은 회사였거든요. 상당히 거의 뭐 베스트 퀄리티의 제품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일단 메디칼이라는 제품으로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저희가 이제 판매 가격대는 아마 이제 덴티스 쪽에서 아마 이제 조금 공지나 이런 부분이 이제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메디칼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수술 외과용 현미경이기 때문에 그 프로비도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가격대가 한 일억 중반 정도 이제 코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어 저희가 프로비도라는 제품과 엠 삼이공이라는 제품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이제 협력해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뭐예요?
네, 가격대는요. 일단 삼천만 원 후반대, 삼천팔백, 삼천구백 정도 되고요. 저희가 삼천만 원 초반대. 그래서 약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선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로컬 쪽 이제 이비인후과, 성형외과, 이제 정형외과, 신경외과, 네, 이렇게까지 이제 내과에서 외과 수술 현미경을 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과, 한 가지 치과 쪽까지. 그래서 이제 다섯 개 과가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 다 하겠죠, 그죠? 그렇지만 좀 가격적인 부분은 조금 <laughs> 기사님들께서 말씀하실 때 조금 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그 compliance 관련된 문제도 좀 있고 하니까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해서 좀 기사를 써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지금 덴티스는 뭐 dental이야 뭐.
그 라이카가 안과 시장에서는 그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쉐어를 가지고 있, 있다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안과를 제외한 저희들, 저희들이 루비스, 어, 우리 루비스가 전국에 딜러망이 다 있고 지금 영업망이 다 있기 때문에 안과는 워낙 그동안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안과를 제외한 시장은 저희들이 우리가 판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